구독.
아, 맥북이에요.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. 애플 M1 칩 탑재 13형 맥북 에어예요. 이야, 이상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불량일까봐, 사실 벽 들어올까봐 좀 무서웠거든요. 근데 됐다! 짜라라. 이것은 바로 스페이스 그레이. 이거 누구 만진 것 같은데? 뭐지? 만진 거 아니겠지? 제가 열을게요. 짜잔. 짜잔. 이렇게 있어요. 이 케이블 둘 다 C타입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편지지. 저에게 선물 준다는 편지. 그다음에 여기에 스티커가 있어요. 오, 이거 스페이스 그레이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오, 이거 엄청 좋아 보여요. 이게, 근데 제 거 아이패드랑 달라가지고 못 쓰겠네요. 호환 안 될 것 같아요. 우와, 뜯는다. 뜯을게요. 끼졌어요. 여기에다가 이제 이 C타입 있죠? 이거를 뜯었어요. 길이는 이게 몇 미터죠? 한 2미터 넘을 것 같아요. 2미터쯤 되겠다. 아, 1.5미터? 잘 모르겠어요. 한 이 정도 돼요. 꽂고 여기 있네요. 이렇게였어요. 여기 이렇게 탁 꼽으면 돼요. 뜯어볼게요. 이야! 우와! 이게 맥북 2013년에 산 맥북 프로 레티나고요. 이거는 맥북 에어 2020년형 M1이에요. 이게 스페이스 그레이고 이게 실버예요. 저 이 실버 좋아하는데 쓴 지가 오래돼가지고 벌써 거의 10년 돼가요. 이 색을 사봤어요. 요즘엔 이 색이 대세인가 봐요. 그리고 제가 안 바꾸려고 했던 이유가 얘는 불 나오거든요. 애플에서. 사과에서. 근데 얘는 불이 안 나오고 거울이어서 뻔데가 없잖아요. 그리고 열면은 이렇게 자판이, 어이, 들켰다. 이 사실은 윈도우 깔아서 썼어요. 열어볼게요. 오, 우와, 말한다. 짜란. 열어볼게요.
와. 해서 보면은 요거 네모가 조금 더 크고요. 그리고 제가 이게 한글이 없어서 불편했어요. 외국에서 사온 거였거든요. 근데 이거는 한국어도 있어서 되게 편해요. 자, 이거 한번 이제 세팅해 볼게요.
주 언어로 한국어를.
자, 그리고 이 틈을 타서 제가 이거를 또 샀죠. 제가 인터넷에서 6,000원 주고 샀어요. 색깔 있는 거 옛날에 샀었는데 촌스러워가지고 결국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투명을 샀는데 한번 만나볼까요? 짜라란! 좀 투명하긴 한데요. 잘 맞아요. 오호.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아요. 6,000원이면 이 정도면 가성비가. 그리고 맥북 에어는 여기 위에가, 여기 위에요. 여기 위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지문 아까 등록했고요. 보면 예쁘다. 이거 키패드 완전 감 좋아요. 착착착. 안녕하세요. 제가 맥북을 바로 사고 제일 기대됐던 게 바로 사이드카예요. 사이드카가 뭐냐면은 컴퓨터 이거 모니터로 또 쓸 수 있어요. 애플 아이패드를. 이거 아이패드 7세대인데 6세대부터 된다고 했죠. 그래서 전 다행히 통과했어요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하는 방법은 여기서 블루투스를 켜요. 아이패드에서 블루투스를 길게 여기 한 번 더 눌러요. 여기에서 도니북이라고, 제게 도니북이에요. 여기 도니북 연결 를 누르면 둘이 연결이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맥북으로 와가지고 맥북에서 요거, 아, 이거 터치 아니지. 여기 맥북에서 요걸 눌러요. 그러면 여기 디스플레이 옆에 이 네모가 있어요. 여기 네모를 눌러요. 그러면 이제 이게 혜진의 아이패드거든요. 그러면 여기 탁 눌러요. 여기 이제 내장 레티나 디스플레이 미러링이 있고 별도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전 별도 디스플레이 누를 거예요. 자, 짜란! 완전 신기해요. 자, 그러면 이게 우리 그 컴퓨터 두 대 모니터 놓고 쓰는 것처럼 가볼게요. 비링! 오, 살짝 느리네요. 와! 이거 봐봐요. 여기 위에도 완전 맥북 같고 여기 똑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쓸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터치로는 안 되더라고요. 애플 펜슬을 또 구매하셔야 돼요. <laughs> 살 게 참 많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다 터치로 돼요. 터치, 터치. 안 눌리네? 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터치가 돼요. 어이, 꿇었다. 됐다! 안녕하세요. <laughs> 두 번을 눌러야 되네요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당연하지. 더블 클릭.